안녕하세요. 입이 즐거운 음식보다 몸이 즐거운 음식을 추구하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. 오늘은 여름에 비가 많이 오고 해서 한참 얘들이 안 될 것 같이 갈 때 제가 뽑아 놓은 애들이거든요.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이런 애들로 지금 빨리 심어줘야 될 것 같아서 밑에 돌을 이렇게 많이 깔고 위에 흙을 이렇게 조금씩 부었습니다. 마사 흙을 부어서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 이끼를 깔아서 제가 그 위에 심어줄까 해서 이렇게 오늘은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밑에는 돌을 깔고 좁은 기와장을 엎어서 제가 이 기와장 사이사이에만 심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흙을 조금밖에 안 했는데 지금 보기에는 흙이 많은 것 같네요. 밑에 자갈을 깔고 마사 또 자갈을 깔고 기와장을 사이에 놓고 이제 마사 흙을 상토 조금 하고 섞어 갖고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내년에 또 장마 때 얘가 이제 또 다 가면 가려고 하면 그때는 이제 뽑아서 이제 흙을 싹 또 걷어내고 걷어내고 이제 또 마사 위에만 또 한번 심어봐야죠. 자꾸 이리도 해보고 저리도 해보고 다른 사람들 그 보고 하면 되는데 환경이 틀리니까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제 나름대로 또 저도 또 제 노하우로 또 이리도 해보고 저리도 해봐가지고 또 노하우를 쌓아야 하니까 실패가 겁이 나면 한 번도 뭐 시도도 못 해보는데 나중에 실패하더라도 이게 만약에 잘 되면 또 저만의 또 노하우가 되어서 또 여러분들에게 참조할 수 있게 또 정보도 되고 일단 그래서 이렇게 해봅니다. 그냥 이렇게 위에 은다시피 이렇게 살짝 한번 꽂아 놔 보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 나중에 다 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기 기본 용월이 있는 자리에다가 화초를 심었었는데 화초가 하도 지저분해서 빼버리고 이렇게 바위솔동산, 용월동산을 꾸며봤습니다.
이 자리에는 그 란타나가 있던 자리인데 워낙 커가지고 제가 위에를 싹둑 자르고 밑에 뿌리만 파서 화분에다가 어차피 겨울에 월동이 안 되니까 화분에다가 심어서 겨울 월동도 할 겸 미리 파서 옮기고 이렇게 용월을 심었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용월을 심고 유박을 새카맣게 유박을 흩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여기는 이제 이렇게 돌을 깔고 자갈을 좀 등성이가 지게끔 이렇게 깔아서 여기에는 밭흙을 이제 이게서 밭흙을 반죽을 해서 이제 얹어서 여기는 지역 좀바위솔, 자생 좀바위솔을 심으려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 놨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